캐주얼 발열 잠바입니다. 아주 고급스러운 뭐 그런 제품은 아니고요. 가격이 좀 저렴해요. 대신 발열 기능이 있기 때문에 발열하기 시작하면 따뜻함은 확실합니다. 요번에 이십 도 넘게, 마이너스 이십 도 넘게 떨어졌는데 얘만 입고 나가면 추워요. 예, 근데 배터리 넣고 작동시키면 예, 괜찮았습니다. 옷이 좀 캐주얼 타입이에요. 얄쌍하다고 표현하죠. 그래서 한 치수 크게 입으시는 거를 권장드리고요. 일단은 예, 모자 있고요. 올리면 따뜻하고요. 뭐 마스크까지 요즘은 쓰겠죠. 그리고 이중 바람 그 막이 기능이 있고요. 예, 방풍 방수 기능이 있고요. 지금 색상은 그린이에요. 검정이 아니고 그린입니다. 그린이고요. 안에도 이렇게 이 부분도 괜찮아요. 포켓 주머니 양쪽에 하나씩 있고요. 예, 뭐 그냥 뭐 어느 정도 편안합니다. 아주 작지는 않고요. 참고로 제 손 엄청 큽니다. 예, 한국에는 장갑이 맞는 게 없을 정도로 커요, 저는요. 그리고 세탁, 물 세탁 가능하고요. 보조 배터리 빼고 단자 정리해 가지고 세탁하셔야 되고요. 여기 보조 배터리 들어갑니다. 요거는 만 암페어짜리. 일단 이십오 도로 하시면 뭐 한 열 시간까지도 가능하고요. 이십오 도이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따뜻한 느낌은 없을 거예요. 이 단 하시면 삼십오 도 정도, 예, 조금 따뜻한 기운이 있고요. 예, 삼 단 사십오 도 많이 따뜻합니다. 배터리는 이렇게 쏙 들어가니까 편리하고요. 뭐 고급 재질 그런 거 아니에요. 예, 저는 저 실내에서 입거나 아니면 작업할 때 입고 있고요. 주로 낚시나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애용하고 있는 제품이라 그럽니다. 온도 한번 측정해 볼게요. 일단 다섯 군데 발열입니다. 등 전체적으로 발열, 팔목 부분, 그 다음에 요 앞에 포켓 부분이고요. 한번 예, 온도계 한번 쏴보겠습니다. 아이고, 혼자 하니까 힘드네요.
자, 어디 있는지 삼십오, 삼십구, 삼십삼, 삼십육, 사십. 위치에 따라서 좀 많이 차이가 나죠. 사십이 도, 사십, 사십 도. 예, 삼 단이니까 원래는 사십오 도인데 뭐 천 같은 게 있죠. 그리고 발열 포인트가 또 앞주머니 쪽, 예, 앞주머니 쪽에 있고요. 예, 여기 있네요. 예, 삼십칠, 뭐 이십구, 삼십사. 오늘도 날씨가 좀 많이 춥죠. 영하 한 십 도 정도 되고 있으니까요. 그 다음에 이쪽 팔 쪽 부분에 또 있어요. 발열 포인트가. 예, 이게 좀 동영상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여긴 포기할게요. 요, 요 부분에 이제 지금 열이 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안 좋은 거는, 아, 요게 좀 어떻게 돼야 될 것 같은데, 예, 밤에 너무 잘 보여요. 예. 근데 추우면 다 용서가 됩니다. 발열 기능, 그러니까 보조 배터리가 없는 상태에서는 어, 혹한 게 실외에서 쓰기에는 부족함이 있을 수 있어요. 예, 요즘처럼 요번에 이십 몇 도 떨어졌잖아요. 마이너스. 그 정도 감당하기에는 조금 힘들고요. 발열 기능을 키시면, 예, 물론 감당이 가능합니다. 내부 재질은 폴리에스테르 재질이고요. 어, 방수 기본적인 기능은 다 되고요. 가져가신 분들 중에 이걸 작업복으로 쓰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. 여기 꽁꽁 싸매가지고, 예, 바람 안 들어오게 하고, 요거 별거 아니지만, 예, 엄청 따뜻한 거 아시죠? 오토바이 타시거나 그러면 지퍼도 가격 대비는 괜찮아요. 다 한 손으로 하니까 잘 안 올라가는데, 예, 뭐 매끄럽게 올라갑니다. 지금 한 손으로 해서 그렇고요. 예, 매끄럽게 되고요. 디자인은 약간 얄쌍한 스타일이에요. 예, 캐주얼 슬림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덩치가 있으신 분들은 한 치수 또는 두 치수 크게 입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